이곳 광화문에 나오신 우리 애국 국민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조금 전에 우리 시민 자유발언대에서 나오셔서 말씀하시는 분들 정말 뜻이 강렬하고 그 열정이 치열하죠. 그렇습니다. 저는 이 말씀들을 들으면서 우리 국민들이 문재인 정권을 반대하는 우리 국민들의 뜻이 얼마나 강렬하고 이 문재인 정권을 물리치기 위한 우리 국민의 열정이 얼마나 뜨거운지를 확인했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문재인 정권의 실정에 대해서는 일일이 나열할 필요가 없습니다. 정말로 못 살겠다, 갈아보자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몇 마디 말씀으로 요약하면 우선 경제가 파탄났습니다. 이것이 가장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안보가 실종되었습니다. 도대체 이 나라 국방부 장관, 우선 대통령은 국가 안보에 대해서 전혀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적인 북한을 이롭게 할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그런 점에서 지난번에 대한민국 예비역 장성단 모임에서 이 정경두와 송영무 두 장관을 이적죄로 고발한 것은 아주 저는 적절했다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여기에다가 외교는 고립되고 있습니다. 교육은 붕괴됐습니다. 정말로 이것이 나라냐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여기다가 더욱더 나쁜 것은 국민을 갈기갈기 찢어놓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이야말로 문재인 정권 최대의 폐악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국정이 총체적으로 파탄나고 있습니다. 전국에 계신 우리 국민 여러분, 총체적 국정 파탄 문재인 정권 끝장내자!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문재인 정권이 끝장나게 생겼습니다. 끝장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 조국 사건을 보면 그렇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조국이가 저지른 그 부정과 비리, 아무리 조국 씨 부인하고 부부간에 했다 하더라도 인간으로서는 그 많은 부정과 비리를 저는 다 저지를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정말 조국의 부정과 비리는 가히 신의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신이 왜 조국이로 하여금 저러한 정말 부정과 비리의 종합 세트를 만드는 것 같습니까? 문재인 정권 끝장내기 위해서 이것을 만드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조국 씨 사건은 제가 확신컨대 이 문재인 정권을 끝장내는 기폭제로 서도록 하기 위해서 신이 만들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조국 씨 사건, 조국 사건 기폭제로 문재인 정권 끝장내자! 끝장나게 되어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신이 우리로 하여금 문재인 정권을 끝장내기 위해서 선물을 했다 하더라도 그러나 국민이 나서지 아니하면 끝장낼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아무리 썩은 고목나무도 밀어내지 않으면 물러나지 않는 법입니다. 따라서 우리 국민이 나서야 합니다. 더욱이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조국이가 안고 있는 이 부정과 비리는 가히 신이 만들었다고 할 정도로 정말로 인간의 상상을 절할 수 있는 그런 부정비리인데도, 그래서 도저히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하면 되지 않는데도 더욱이 국민의 분노에 찬 분노에도, 분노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정권을, 문재인 대통령은 조국이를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것은 국민에 대한 모독이요, 국민에 대한 도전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따라서 국민을 모독하고 국민에게 도전하는 문재인 정권 끝장냅시다, 여러분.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문재인 정권은 끝장내게 되어 있습니다. 조국이만 끝장내는 것이 아니라 조국과 문재인은 공동운명체이기 때문에 동시에 끝장나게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짜 끝장내기 위해서는 새로운 대안이 준비되어야 됩니다. 문재인 정권이 끝장났다고 해서 대한민국이 국민이 살기 좋은 나라가 된다는 보장이 어디에 있습니까? 저는 이것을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비전으로 국민에게 희망과 활력을 불러일으킬 새로운 정치 세력이 준비되어야, 그래야 문재인 정권을 끝장도 낼 수 있고, 그리고 문재인 정권 이후에 희망의 나라, 국민 행복의 나라를 만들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따라서 이분의 많은 시민단체들과 뜻있는 국민들이 모여서 만든 조국 문재인 퇴진 국민행동에서는 문재인 정권을 끝장낼 뿐만 아니라 문재인 정권, 문재인 정권 이후의 새로운 대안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기에 국민 여러분의 뜨거운 지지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곳에 오신 여러분께 정말 제가 존경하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요즘은 이 유튜브 시대가 돼서 이 유튜브 방송을 듣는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도 국민 한 분 한 분이 문재인 정권을 끝장내고 새로운 대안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노력해야만이 우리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것은 새로 문재인 정권을 퇴진시키고 새로운 대안을 만들기 위해서만 아니라 여러분, 국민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도 저는 뜨겁게 지지하고 성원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대로 문재인 정권을 끝장내고 국민에게 희망과 활력을 불러일으킬 새로운 정치적 대안을 만들어내는데 국민 여러분의 뜨거운 지지와 성원이 있을 것을 거듭거듭 호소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